1월 8일 말씀 한 스푼 시작하겠습니다. 제목은 복과 은혜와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 본문 읽겠습니다. 민수기 6장 24절에서 26절 말씀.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본문 읽겠습니다. 광야는 끝이 보이지 않는 길이었습니다. 낮에는 타는 듯한 열기, 밤에는 사막의 냉기가 밀려오고 하루의 이동조차 예측할 수 없는 불확실함이 그들을 감쌌습니다. 그러나 그 여정의 중심에는 언제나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단지 길잡이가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거하신다는 은혜의 표지였습니다. 민수기 6장의 제사장 축도는 그 광야의 한가운데에서 울려 퍼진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개혁주의 신학이 말하듯 복은 인간의 성취가 아니라 언약을 주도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에서 흐릅니다. 은혜도 지키심도 평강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라고 하실 때 비로소 부어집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단지 명령하시는 분이 아니라 지키고 싶어 하시는 분이라는 깊은 위로입니다. 그의 얼굴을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하나님이 얼굴을 비추신다는 것은 그분의 호의와 기쁨이 우리에게 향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히브리의 축복 언어에서 하나님의 얼굴은 사랑과 보호의 상징이며 우리 존재를 밝히는 생명의 빛입니다. 광야의 현실은 언제나 메말랐지만 그 얼굴빛의 은혜는 백성을 거룩한 여정으로 이끌었습니다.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평강은 상황의 안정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고 계신다는 확신에서 자라는 신앙의 열매입니다. 한 수도자가 광야에서 하나님을 잃지 않은 자만이 도성에서도 하나님을 본다고 고백했듯 황량한 날이야말로 하나님의 얼굴빛을 더 또렷이 경험하는 자리입니다. 우리의 광야는 결핍의 공간이 아니라 은혜를 베푸는 학교입니다. 그분의 얼굴은 오늘도 우리를 향해 있으며 그 시선 속에서 평강이 시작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제 광야 같은 하루에도 주님의 얼굴빛이 머물게 하시고 그 빛에서 흘러오는 은혜와 평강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제가 오늘의 말씀 한 스푼은 여러 번 녹화를 반복했는데요. 이유는 이 말씀이 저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이 흠뻑 느껴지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매일 아침 저녁으로 아이들에게 이 말씀으로 기도를 해주는데요. 직접 하지 못했을 때는 저 혼자서라도 꼭 해줍니다. 저희 아버지도 아직까지 이 기도를 해주시는데요. 얼마 전 제가 눈 수술을 해서 눈에 붕대를 감고 침대에 누워 있는데 우리 아들이 와서 옆에 누워서 기도를 해주더라고요. 그 기도의 내용이 제가 해준 기도를 기억했는지 복 주시고 평강 주시옵소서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고 은혜 주시고 평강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하면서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